저는 지금 어, 창평 슬로우시티에 와 있습니다. 전라남도 광역시하고 담양군 사이에, 담양군의 남쪽이죠. 예, 슬로우시티로 지정되어 있는 돌담길 마을인데요. 어, 돌담길 참 좋고요. 아주 고즈넉한 분위기. 토요일 오전인데 봄비가 살살 내려서 사람도 없고, 어, 살살 혼자 걸으면서 중간중간에 예쁜 카페들 이런 데서 차 한잔 하고 산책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슬슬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창평 슬로우시티 계속 돌담길을 걷고 있습니다. 어, 고즈넉하고요. 어, 참 좋은 분위기의 그런 고장입니다. 담양으로 속해 있죠. 행정구역상으로는 담양이고요. 담양의 제일 남쪽, 광주광역시하고 맞닿는 그런 지역에 있습니다. 여기서 소쇄원까지는 자동차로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오면 갈 수 있는 거리고요. 어, 이 창평 슬로시티를 돌아보고요. 어, 소쇄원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명옥헌 원림이라는 곳입니다. 역시 담양군인데요. 담양군 남쪽에 위치한 곳인데 여기를 제가 왜 왔을까요? 사실은 여기는 배롱나무가 펴 있을 때 오면은 참 좋은 곳입니다. 배롱나무라고 아시나요? 배롱나무는 몇 월 달에 필까요? 팔월 달에 피는데요. 사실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런 꽃입니다. 아, 여기는 오늘 답사를 왔습니다. <laughs> 팔월 달에 배롱나무 폈을 때 한번 와보면 너무 좋겠죠. 저 위에 정자, 그 다음에 자그마한 연못 가운데에 배롱나무, 그 다음에 주변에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주변이 전부 다 배롱나무입니다. 빨간색 배롱나무가 피는 팔월이 되면은 뭐 말로 표현할 수 없이 아름다운 그런 공간으로 탈바꿈하게 되겠죠. 예, 오늘은 이 정도만 분위기를 한번 보시고요. 다음에 팔월 달에 제가 꼭 다시 와서 한번 다 화면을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옥헌 원림인데요. 동백은 뚝뚝 떨어져 있고 매화는 향기를 뿜어대고 있습니다. 저 위에 정자는 여자분 두 분이 담소를 나누고 있는데 참 정겹게 느껴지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 이 주변에 있는 나무들은 대부분 다 팔월 달이면 아름답게 피는 배롱나무들입니다. 팔월 달에 한번 꼭 와봐야 될 담양군의 명소가 되겠습니다. 광주 호수생태원 앞에 있는 왕버들군입니다. 대단하죠? 국가에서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있는 왕버들이라고 하는데요. 뭐 어마어마한 그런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세요. 행정구역상으로는 광주광역시에 속하지만 담양하고 연이어져 있는 곳입니다. 소쇄원 근처에 있는 환벽당이라는 곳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는 매화향이 아주 뛰어나고 주변에 배롱나무가 펼쳐져 있는 아주 멋진 정자입니다. 따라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취가정이라는 정자인데요. 취가정 올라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분위기가 그럴듯하죠? 네. 환벽당 올라가는 길보다 계단의 폭은 조금 좁지만 조금 더 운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아까 환벽당보다는 굉장히 아담하고 작은 규모의 그런 정자인 것 같습니다. 한번 쭉 간단히 돌아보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걷고 있는 곳은 담양 소쇄원입니다. 여기는 뭐 여러 번 와본 곳이긴 합니다만 올 때마다 굉장히 포근하고 안정적인 분위기에 좋은 곳이죠. 예, 겨울은 겨울대로, 여름은 여름대로, 또 봄은 봄대로 깊은 맛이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초입에 있는 이 대나무 숲길이 굉장히 좋고요. 어, 광풍각이라든지 안에 있는 정자, 누각, 아, 그 다음에 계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조화가 이루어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 천천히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쇄원 제월당에서 광풍각을 내려다보면서 지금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만, 아, 주변에 매화와 뭐 대나무는 굉장히 많지만 산수유가 한두 그루 이렇게 광풍각 뒷마당에 이렇게 펴, 어, 펴 있는데 그 한 그루의 분위기가 기가 막히게 아름답습니다. 여기 참 멋있는 그런 경치인데요. 저는 지금 식영정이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가사문학관 바로 옆에 있는 곳인데요. 보통 여기 좀 눈에 잘 띄질 않아 가지고 굉장히 좋은 곳임에도 불구하고 어, 뭐 지나치고 그냥 그러는 경우가 많이 있는 곳입니다. 여기 지금 송강정철 가사의 터라고 써 있는데 식영정은 저 위에 지금 올라갈 것 가겠습니다만 계단을 올라가서 저 위에 있는 정자가 되겠습니다. 광주호, 현재 광주호가 되어 있는 지역을 내려다보면서 어, 편안하게 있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식영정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계산 그렇게 급하지 않고요. 어, 천천히 올라가면은 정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여긴 제 송강정철의 가사문학의 터라 그래가지고 어, 군데군데 어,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공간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렇게 꽃들이 많이 펴 있질 않아서 그렇습니다만 산벚꽃이 펴 있고 매화가 펴 있고 어, 그러면은 어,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더 아름다운 공간이 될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경사가 조금 급해졌는데요. 예, 지금 따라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광주호 호수생태원에 나와 있습니다. 광주호 주변을 따라서 데크로드로 생태 탐방로를 만들어 놨는데요. 경치도 굉장히 아름답고 지금 계속 데크로드를 따라서 걷고 있는 중입니다. 조용하고 주변 경관 아름답고요. 음. 어, 광주시에 사시는 분들은 물론 좋겠습니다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근처에 뭐 식영정이라든지 소쇄원, 취가정, 환벽당 등등 가사문학의 산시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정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다 걸어서 갈 수 있는 그런 거리고요. 이곳에 주차를 시켜놓고 한번 쭉 돌아보시는 시간 가질 수 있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 지금 계절도 참 좋습니다만 여름이 돼도 그늘이라든지 이런 거 완벽하게 다 조성이 될 것 같고요. 어, 점심 먹고 가볍게 걸어본다든지 하는 그런 일정을 한번 짠다 그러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길 따라 한번 쭉 계속 걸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광주호 생태원을 걷고 있습니다. 광주호 호수변을 따라서 데크로드를 쭉 조성을 해놨는데 경치가 기가 막히게 아름답고요. 음, 걷기 편하고, 어, 차분한 그런 분위기에 아주 좋은 곳입니다. 뭐 걷는 거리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데크로드도 여기저기 코스 이쁘게 잘 조성해 놨고요. 어, 오늘은 맑진 않습니다만 오히려 구름 끼고 흐린 날씨가 이 호수 분위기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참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기 조금 더 걷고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